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 하가 시작하는 일 장의 말씀으로 사잇꾼 사라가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이 죽은 후에 또 다른 왕 아하시야 왕으로부터 열왕기 하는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왕들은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다 악한 왕으로 세워지는 역사를 통해 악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짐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하시야라는 왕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듭니다. 사신을 에그론신 바알세붑에게 보내어 자신이 병에서 나은지를 묻게 합니다. 그래서 사신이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시며 이렇게 사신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라고 전하게 하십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아하시야라는 왕을 묵상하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는 때때로 예기치 못한 많은 사건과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때 나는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과 사건을 해결하고 풀어갔는지를 뒤돌아보면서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로 무엇을 깨달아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깊게 생각하게 하십니다. 지나간 날들을 뒤돌아보니 제가 바로 이 아하시야 왕 같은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해결하려고 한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처음 말씀을 읽을 때는 나와 아하시야 왕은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깊게 묵상을 하다 보니 내가 바로 아하시야 왕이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변하지 않는 죄악된 나의 모습과 마주대하며 좌절하게 됩니다. 정말 사람은 변하지 않는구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반응을 하기보다는 당장 급한 대로 세상의 방법을 택하는 나의 미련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바라보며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의 질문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신이 물으러 갈 때 그냥 모른 척 놔두었으면 죽었을 텐데 왜 뭐하러 굳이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어 사신을 만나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까? 왜? 라는 질문을 통해 답을 찾으며 은혜를 발견합니다. 죄악된 인간의 끝없는 배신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팔을 펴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인간의 죄악된 모습과 하나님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평행선 같은 이어질 수 없는 양극을 보게 하십니다. 그렇지만 결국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인간의 죄악을 덮어 더 이상 평행선의 길이 아닌 둘이 하나가 되는, 즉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의 죄악을 다 덮으시는 평행이 아닌 화합의 십자가를 만들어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만날 수 없는 극과 극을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전 아버지의 포기치 않으시는 끝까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엘리야를 보내어 이런 말씀을 아하시야 왕에게 전하게 하심을 통해 결국 이루실 미래의 하나님의 구원을 예표하시는 사건이 되게 하십니다. 나는 아하시야 왕같이 삶의 고난이 다가오면 하나님 아버지께 묻고 구하기보다는 나의 생각과 경험 또는 소문과 정보를 통해 내 스스로 해결하려 한 죄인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수없이 세상의 방법을 선택했던, 세상 방법이란 우상을 숭배했던 나는 죄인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죽지 않고 사는 이유는 이 은혜의 시대에 성령 하나님께서 나로 말씀을 보내어 돌이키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그 모든 것이 다 우상 숭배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로 입술로만 아니라 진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 가장 먼저 아버지께 나아가는 진짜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같이 허접하고 부족한 자를 통해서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싶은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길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하나님의 영적 순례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